냠냠 맛있는 게 좋아. <laughs>
베베 엄마가 베베를 깨우고 있어요.
베베, 일어나야지. 일어나서 밥 먹어.
밥, 밥! <laughs>
맛있겠다. 잘 먹을게요, 여보.
맛있게 먹어요.
<laughs> 어?
어?
베베 안 먹어. 이건 어제 먹은 거, 이건 저번 주에 먹은 거.
<laughs> 음식 투정하면 안 되지.
왜 엄마 음식은 늘 이런 거야?
어? 엄마 음식이 어때서?
친구네 집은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그것도 먹고 아무튼 엄청 많이 먹는다고. 응.
<laughs> 엄마도 이것저것 많이 해줬잖아.
아빠 맛만 좋은데?
베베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. 이 땀만큼 엄청 엄청 맛있는 거 엄마가 해준 거 말고.
어머, 얘 좀 봐.
베베, 엄마한테 그런 말 하면 안 되지.
응.
냠냠냠냠냠냠 눈을 뜨면 생각해.
어? 베베,
맛만 좋은데?
지금 밥이 넘어가요?
냠냠냠냠냠냠 무엇을 먹을까?
아, 왜 나한테 그래요?
꼬미는 맛있는 거 많이 먹겠지? 우리 엄마 요리가 아니니까. 아, 그러면 되겠다. <laughs>
맛있는 걸 주세요.
어?
맛있는 거, 맛있는 거.
베베 왜 저래요?
그냥 둬봐요.
<laughs>
베베 왔구나. 마침 밥 먹으려던 참인데.
베베, 같이 먹자.
어.
응, 숟가락은 있어요. <laughs>
와, 맛있는 요리네.
요리?
엄마가 만드신 건데 우린 이거 자주 먹어.
베베 왔는데 제대로 된 요리가 없어서 이거라도 데워왔어.
맛있는 미트볼 냄새.
우와, 미트볼!
<laughs>
데워요?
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이야.
와, 엄마의 신제품 요리!
이야.
이렇게 뚜껑을 벗기면 짠! 요리 완성!
냠냠냠냠냠냠 맛있는 걸 먹고 싶어. 세상에서 제일
잘가, 베베.
잘 가라.
안녕히 계세요.
맛있는 걸 주세요.
이상하다. 왜 우리 엄마 요리가 더 맛있지? 라이언! 안녕, 베베. 안녕, 밥 먹고 있네. 같이 먹을래? 응, 숟가락은 있어.
냠냠냠냠냠냠 눈을 뜨면 생각해.
<laughs>
냠냠냠냠냠냠 무엇을 먹을까?
잘 먹네. 더 줄까?
잘가, 베베.
잘 가라.
안녕히 계세요. 이상하다. 왜 우리 엄마 요리가 더 맛있지?
세상에서 제일
안녕하세요.
어서 와, 베베.
맛있는 걸 주세요.
어?
잘 안
잘라줘서 고맙다. <laughs> 어? 당신께 더 큰데요? <laughs>
엄마가 만들어준 엄마 요리.
다음에 또 놀러와.
네. 이상하다. 왜 우리 엄마 요리가 더 맛있는 거지?
우린 자연식을 주로 먹어. 건강에도 좋단다.
다 채소뿐인가요?
그럼 우리가 직접 키운 거니까 안심하고 먹어.
피망 예쁘지?
브로콜리도 있어.
<laughs>
네. 아우, 배고파.
배고픈가 보구나.
안녕하세요.
응, 그래.
청소하다가 잠시 밥 먹으면서 쉬는 중이야.
같이 먹지 않을래?
그럴까요?
베베 안녕.
안녕, 동요.
오늘도 보물 하나 찾았다.
우리 아들 잘 찾네.
향도 좋아요. 어? 어디가?
베베야, 밥은?
아, 더 심해지네. 배고파. 엄마 밥 먹고 싶어.
베베는 저녁 늦게 집에 돌아왔어요.
음? <laughs> 어? 엄마 밥은 별로라며.
엄마 밥 먹고 싶어요. 베베가 잘못했어요.
<laughs> 이제 엄마 밥 먹을 거야?
먹을래요.
또 엄마가 만든 오므라이스라서 싫어?
아니요, 좋아요.
<laughs>
맛있어요.
아참, 베베, 잠깐만 기다려.
어? 응?
짜잔!
우와!
엄마가 특별히 색다른 요리를 준비했지.
비프 스튜다! 우와, 우와!
좋아? 그럼 엄마한테 뽀뽀. 응?
이야, 베베 덕분에 아빠도 맛있는 걸 먹어보겠네.
안 돼요, 다 베베 거야.
어디 아빠가 뺏어 먹어볼까?
안 돼요. 우리 베베 먹을 거예요.
응?
<laughs>
역시 엄마가 해주는 음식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죠.
라랄라 라랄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랄라 라라랄라 라라라라라라. 꿈처럼 행복한 우리들 이야기, 엄마 아빠 사랑 속에 우리는 자란다. 무럭무럭 자란다.